이천이십오 년 교통의 미래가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것은 단순한 오토 릭샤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디자인, 그리고 환경의 비전이 하나로 합쳐진 새로운 세대의 이동 수단입니다. 바로 퓨처리스틱 삼 륜 하이브리드 오토 릭샤입니다. 정면에서 마주하는 순간 이 차량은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중앙에 자리한 단 하나의 전륜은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전륜에는 네온 블루 빛이 흐르며 회전할 때마다 마치 에너지의 파동이 퍼져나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하나의 바퀴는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균형과 자신감을 상징합니다. 양옆에는 수직으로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자리합니다. 날카로운 빛에서는 어둠을 가르고 도심 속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헤드라이트가 만들어내는 미래적인 패턴은 단순한 조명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이 릭샤가 단순히 현재를 달리는 기계가 아니라 다가올 시대를 상징하는 상징물이란 사실을 보여줍니다. 차체의 전면부는 공기역학적 곡선으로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하고 주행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이 곡선은 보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속도를 떠올리게 합니다. 차체 컬러는 매트 블랙과 크롬 실버, 그 위를 흐르는 네온 블루 라인이 어우러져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조화를 이룹니다. 이 색의 대비는 도시의 불빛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앞유리는 단순한 유리가 아닙니다. 바로 스마트 글라스로 만들어진 홀로그래픽 에이치유디입니다. 운전자는 눈앞에 투영되는 가상 화면을 통해 속도, 배터리 잔량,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편리함이 아니라 인간과 기술이 하나로 융합되는 새로운 경험입니다. 또한 전통적인 사이드 미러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대신 디지털 사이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는 단순히 시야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에이아이 기반의 경보 시스템과 연동되어 주변 상황을 감지합니다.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를 없애고 안전성을 혁신적으로 끌어올립니다. 차량 중앙에는 빛나는 퓨처리스틱 로고가 자리합니다. 이 로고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선언입니다. 이제 오토릭샤는 더 이상 화석연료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전기 시스템을 기반으로 환경을 해치지 않고 도로 위를 질주합니다. 도심의 밤거리, 네온 불빛 아래 이 삼 륜 오토 릭샤가 달릴 때 마치 영화 속 장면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공중에는 드론이 날고 도로 위에는 자율주행 차량들이 오가지만 그 사이에서도 이 릭샤는 독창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단순히 교통수단이 아니라 도시 문화를 이끄는 새로운 아이콘입니다. 주행의 심장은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하며 배터리는 태양광으로 충전할 수 있고 필요할 때는 소형 수소 연료전지까지 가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방식의 이동입니다. 매연도 소음도 없이 깨끗하고 매끄럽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승객을 태우는 공간은 단순함 속에 안락함을 담았습니다. 인체공학적 좌석, 은은한 분위기 조명, 그리고 소음 없는 주행은 짧은 이동조차 특별한 경험으로 바꿉니다.
운전자는 미래형 대시보드와 함께 차량을 제어하기보다는 기술과 하나 되어 흐름을 타는 듯한 감각을 느낍니다. 이 릭샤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 도시의 문화, 환경혁신, 기술 진보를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이 삼륜 하이브리드 오토 릭샤는 미래의 문을 열어젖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